이런 것들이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길들여지면 이게 습관이 되다 보면요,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운 말이에요. 그죠? 아멘. 처음에 하기는 쉽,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자주자주 습관화하면 우리 주님처럼 예수님처럼 습관에 따라 새벽에도 기도에 나오고 또 우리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떡합니까? 예? 죄인 죄인 또 문재인 또 대통령 되셨잖아요. 또 죄인 대통령 되고 또 박근혜 안타깝지만 또 그렇게 되셨잖아요. 어떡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예, 그냥 너그러운 마음으로 예, 이렇게 기도해 주고 그러다 보면 우리나라가 정말로 예, 하나님의 축복받는 나라, 또 축복받는 민족이 돼서 예, 세계를, 세계를 복음화시키는 그런 중추적인 예, 공화국이 나라가 됩니다. 예, 남북 통일돼요. 하나님의 방법이거든요. 때가 이름에 통일됐다. 우리가 떼장, 떼장 아시죠? 목, 목욕탕, 목욕하고 싶으신 분 사우나 가지 말고 전도서 삼 장 보면 때가 이름에 통일됐다더라 하면은 우리 그때 만세 부르는 거예요. 때가 이름에 부자도 되고 또 때가 이르면 예, 또 부했다가 또 가난하게도 된다니까 때가 이래요. 때가 때. 떼장도 보셔서 오늘도 예, 여러분들 축복받고 귀한 하루, 복된 하루 되시고 예, 그 습관을 고치면 세상이 예, 밝아지고 여러분도 또 예, 주님의 사람으로 또 거듭나서 천국행 티켓을 예, 손에 걸머쥐고 예, 갑니다. 예, 한쪽 사람은 예, 천국행 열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나는 그쪽에서 천국의 열차 타고 탈지 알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 예? 근데 막상 떠나고 보니까 예? 그게 지옥행이었대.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떠나고 보니까. 예? 여러분 제대로 라인에 길에 서 있어야 됩니다. 그 도를 잘 따라가야 돼요. 진리의 도, 그 도, 그 길에 서 있어야 여러분들이 천국행 열차를 놓치지 않고, 예? 손에 차표 한 장 탁 쥐고 있는데 그 차가 지옥행 차표였어. 그러면 지옥 탈 수밖에 없어. 아, 이거 아니에요. 여기는 지옥행, 이 열차표는 지옥행인데요. 지옥행 저쪽인데요. 저쪽 가서 오른쪽 왼쪽에, 예, 오른쪽 왼쪽이 있잖아요. 오른쪽이 좋아요, 왼쪽이 좋아요? 오른쪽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에 서 있다가 오른쪽인 줄 알고 섰다가 지옥행으로 가버리면 여러분 어떡합니까? 여러분 우리 그 길을 우리 잘, 예? 그 라인에 서 있읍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목사님 기도하시고 끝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